먼지, 머리카락 청소 이제 걱정 마세요. 드디어 디베아 차이슨 무선청소기 THE NEW를 써봤는데요. 사삼공공공 피에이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 걱정은 이제 끝. UV 살균 브러쉬로 보이지 않는 세균까지 청소해주고 물걸레 기능으로 간편하게 물청소까지 한 번에 끝낼 수 있어요. H 십삼 HEPA 필터로 초미세먼지까지 완벽하게 차단해주니 안심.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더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올인원 거치대로 깔끔하게 보관까지 가능하답니다. 사삼공공공 피에이 흡입력은 정말 최고. UV 살균의 물걸레 청소까지 한 번에 되다니 너무 편해요. 디베아 차이슨 무선청소기 THE NEW. 제가 써보니 물걸레 기능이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기존에는 청소기로 먼지 흡입하고 따로 물걸레 청소를 해야 해서 번거로웠는데 이제 흡입과 물걸레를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 좋더라고요. 물통 용량이 조금 작은 건 아쉽지만 청소하면서 물을 보충하면 되니까 괜찮아요. UV 살균 브러쉬 덕분에 침구 청소할 때도 유용하게 쓰고 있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사용하기도 편하고요. 가성비 좋은 무선 청소기를 찾는다면 추천. 평소 알레르기 비염이 심해서 집안 먼지에 엄청 예민한데 디베아 차이슨 무선 청소기 THE NEW 쓰고 나서 비염 증상이 많이 완화됐어요. H 십삼 HEPA 필터가 초미세먼지까지 완벽하게 차단해줘서 그런가 봐요. 흡입력도 강력해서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고 UV 살균 브러쉬로 침구 청소도 꼼꼼하게 하고 있어요. 배터리 용량도 넉넉해서 집 전체를 청소하기에도 충분하고요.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아깝지 않은 투자 같아요. 알레르기 비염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합니다. 디베아 차이슨 무선청소기 THE NEW 흡입력 끝판왕 솔직 리뷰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추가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